행사를 많이 하잖아. 몸에 뭐가 배었냐면은 발음이 긴장감이 없어. 그냥 뱉지. 이 노래 가사의 의미 있잖아. 가슴에 못 습관이
안녕하세요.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서진 가수가 현역가왕이 본선 삼 차전에서 아주 멋진 무대로 이 차전 한 팀으로 굉장한 무대를 선보이며 주연 무대 일 위를 차지했던 김경민이 박서진을 지목하면서 집안 싸움은 하지 말자고 약속했던 김경민이 박서진을 지목해 혹독한 뜨거운 맛을 봤습니다. 이날 무대가 끝난 후 남진이 박서진에게 쓴소리를 했습니다. 일월 십사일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이 본선 삼 차전에서는 박서진이 일 라운드 승리를 거머쥐며 준결승 진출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. 이날 박서진과 김경민은 주현미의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선곡해 무대를 꾸몄습니다. 박서진은 총 삼백 점 중 백구십칠 점을 받으며 대결 상대였던 김경민을 큰 차이로 제치고 일 라운드에서 승리했습니다. 연예인 판정단의 투표도 박서진에게 기운 가운데 남진, 박현빈, 주현미만 김경민에게 투표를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특히 원곡자 주현미는 박서진에게 호평을 했지만 투표에서는 김경민을 선택해 놀라움을 안겼습니다. 박서진과 김경민이 무대 아래로 내려간 뒤 남진은 주현미에게 나랑 똑같다며 서진이는 행사를 많이 한다. 몸에 뭐가 배었냐면 발음에 긴장감이 없다. 그냥 뱉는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어 추억으로 가는 당신 노래 가사에 의미가 있지 않나. 그 의미를 가슴에 못 넣는다고 혹평했고 주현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다고 반응했습니다. 투표는 엉뚱한데 해놓고 호평은 무슨 모두가 레전드면 레전드답게 마스터 남진은 앞에 세워두고 그런 게 있다고 알려줘야지 뒤에서 뒷북치고 있어요. 설운도와 윤명선처럼 한 점이라도 배울 수 있게 답을 줘야지 그게 무슨 마스터라고 자리하고 있어요. 부족한 건 지적해주고 잘한 건 잘했다고 해줘야 힘을 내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지요. 다음 주도 좋은 성적으로 준결승에 안착할 수 있도록 많은 시청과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없으면 외로움 속에 흐를게 그 사랑.